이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파이브지 스마트 팩토리를 주제로 에릭슨 엘지의 강지훈 시니어 컨설턴트께서 발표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자리 앉아주시면 <laughs> 감사하겠고요. 어, 에릭슨에 대해서 예, 오늘 참석하신 분들은 그렇게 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지는 않고요. 저희 에릭슨은 글로벌하게 지금 뭐 포지, 파이브지 통신 장비 세계 일 위 제조 업체고요. 어, 특히 뭐 여러분 쓰고 계시는 블루투스라든지 이런 이제 기술을 예, 원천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거는 가장 요즘에 많이 얘기되고 있는 파이브지를 이제 팩토리에 어떻게 적용하느냐라는 부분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 파이브, 예, 파이브지라는 녀석이 이제 팩토리에 적용돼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뭐 많은 얘기들을 하고 계시고요. 그 중에 팩토리 쪽이나 혹은 이제 저희가 스마트 시티 관련해서 담당자분을 만나고 나면 항상 물어보시는 얘기가 자가망 쓰면 안 되냐, 왜 뭐 유선이나 와이파이를 안 쓰고 cellular를 써야 되느냐, 뭐 파이브지를 써야 되느냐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유선을 쓰셔도 되고 와이파이를 쓰셔도 되고 자가망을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 명확하게 파이브지로만 써, 쓰셔야 되는 영역들이 있다는 거죠. 이제 그 영역들이 지금 파이브지가 밀고 나가고 있는 영역이고, 결국에 최종적으로는 기존에 쓰고 계시는 유선망, 와이파이, 자가망, 그리고 통신사가 제공하는 상용 파이브지망까지를 통합적으로 쓰셔야 되는 이제 그런 형태로 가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cellular라는 녀석, 특히 이제 저희가 말하는 cellular라는 녀석, 즉 파이브지 상용망은 첫 번째로 가지는 게 큐오에스 능력입니다. 지금까지 포지까지 제공해 드렸던 서비스는 best effort죠. 즉 저희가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통신사가 최선을 다해서 망을 제공하고 최선을 다해서 데이터를 전달해 드리면 되는 구조였으면, 지금 파이브지라는 거는 guaranteed 서비스죠. 즉 데이터가 예를 들어서 오십 밀리세컨드마다 무조건 딜리버리가 돼야 된다. 나는 일 밀리세컨드 안에 무조건 데이터가 와야 된다. 이게 에러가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이상 발생하면 안 된다라는 어떤 기업에서 요구하는 그 조건에 맞게끔 에스엘에이를 체결하고 거기에 맞는 네트워크를 서비스하는 그런 구조를 가져가는 게 팩토리에서 쓰이는 이제 이 cellular 네트워크이고요. 그래서 기존의 일반인들에게 즉 제공하는 비투씨 서비스하고는 다르게 cellular 망의 비투비 서비스는 여러 가지 다른 특성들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이오티라는 부분부터 뭐 티비 방송에서 얘기하는 어떤 이제 그런 유알엘엘씨, 뭐 초고속입니다. 영화를 사십 초에 다운받던 걸 오 초 만에 받을 수 있습니다. 일 초 만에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영역들이 결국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cellular 주파수를 이용한 기능들로 이미 다 제공을 하고 있죠. 지금까지 가장 많이 써 오셨던 영역이 보시는 것처럼 브로밴, broadband 영역에서 저희가 이제 엘티이라는 서비스로 가장 많이 써 오셨고요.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저희가 엔비아이오티라든지 캣엠이라든지 뭐 이런 서비스로 massive한 아이오티 영역에 대해서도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이미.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파이브지가 상용화되면서 유알엘엘씨 영역도 서비스를 하기 시작하고 있죠. 그리고 아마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 넘어가면 산업에 특화된 영역으로서의 이유알엘엘씨, 즉 enhance된 유알엘엘씨 서비스도 시작을 하게 될 겁니다. 문제는 이러한 서비스들이 파이브지라는 단일 네트워크로 제공이 되고 있다는 거죠. 팩토리에서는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요청을 하고 있거든요. 에이알을 쓴, 에이알, 브이알 뭐 이런 서비스를 쓴다든지, 혹은 에이지브이를 운행해야 된다든지, 혹은 metering이나 에셋 모니터링을 위해서 센서를 달고 디바이스를 연결한다든지, 혹은 자율 주행이나 원격 리모트 컨트롤을 위해서 아주 크리티컬한 세션을 요구한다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네트워크의 특성치들을 요구하는데, 그런 네트워크의 특성치들이 단일 네트워크로서 제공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게 파이브지의 사상이고 파이브지 서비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종류의 서비스들을 하나의 파이브지 네트워크로 묶어서 제공하기 위해서 기존하고는 다른 방식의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죠. 그게 바로 이제 저희가 얘기하는 에이피아이를 통한 exposure 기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파이브지라는 얘기를 할 때 기존의 데이터 센터 한 곳에만 이렇게 서비스가 있는 게 아니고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엠에스 클라우드 센터라든지 혹은 통신사 클라우드 센터라든지 클라우드 센터에 메인 서버와 어플리케이션이 존재를 하고, 그다음에 각 리전별로 중간에 엣지 서비스들이 존재를 하고 제일 끝단에 마이크로 엣지 서비스들이 존재를 하겠죠. 그래서 팩토리 안에 있는 시스템에서부터 저기 대륙에 존재하고 있는 글로벌한 클라우드 센터까지 어플리케이션들이 연계돼서 팩토리에서 돌고 있는 서비스를 위해서 자연스럽게 돌아가야 되는데, 그게 돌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인프라들의 자동화된 연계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통신망이라는 거를 공장 안에 넣어주기 위해서는 통신망을 관리하는 시스템들을 저희가 이렇게 자유롭게 운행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시스템들을 위해서 기존에는 통신사의 데이터 센터에서만 존재하던 시스템을 보시는 것처럼 공장에 있는 전산실 혹은 공장 생산 라인 옆에까지 저희가 통신 인프라를 내려주게 되죠. 이게 지금 각 통신사에서 추구하고 있는 엣지 서비스고요.
통신사가 이렇게 파이브지망을 공장에 넣어드렸을 때 그 망 위에서 원래 사용하고 계시던 어플리케이션들이 동일하게 또 돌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 부분은 어플리케이션도 통신사 망을 인지하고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엣지로 데이터를 처리할지 클라우드 센터로 데이터를 처리할지를 자연스럽게 결정하고 그 과정이 오토메이션 돼서 돌아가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인프라와 앞에서 말씀드렸던 exposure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모바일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큰 변화는 이 저희가 지금 파이브지를 얘기를 하고 있고요. 파이브지가 왜 다르냐? 기존의 투지, 쓰리지, 포지까지 하고 왜 파이브지가 다르냐? 그래서 왜 이렇게 자꾸 스마트 팩토리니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이니 하면서 시끄럽게 구느냐? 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자면 어, 핸드폰 시장에 있어서 가장 극적인 변화는 모바일 오에스의 오픈입니다. 쓰리지까지는 통신사별로, 그 다음에 통신사 인프라별로, 스마트 그 핸드폰 모델별로 어플리케이션을 다 개발하셨어야 됐었어요. 그거를 앱스토어라는 이런 그 오픈된 환경을 통해서, 즉 모바일 오에스를 오픈해 주면서 개발자들이 어느 정도 통일된 플랫폼 상에서 어플리케이션이나 서비스를 개발하고 얹을 수 있게끔 만들어줬죠. 그래서 지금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는 핸드폰 모델별로 최소한 개발하시지는 않잖아요. 안드로이드냐 아이오에스냐 그것만 맞춰서 개발하셔서 올리시면 대부분이 다 돌아가요. 그 생태계가 만들어진 것처럼 모바일 네트워크도 이제 그렇게 오픈을 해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까지 뭐 저희가 스마트 팩토리 얘기하면서 로봇을 파이브지로 돌린다느니 뭐 비전 분석을 해가지고 정확도를 높이겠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어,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비전 분석을 위해서 카메라의 세션, 영상 세션을 비전 분석을 해가지고 내가 일 밀리세컨드 안에 분석해가지고 뭔가 실시간 반응하게 하겠다, 재보정하겠다라고 계획을 세우셨어요. 자, 어떻게 그 어플리케이션의 세션이 일 밀리세컨드 안에 오게끔 보장을 받을 거냐라는 거죠. 통신사 입장에서 그 수많은 세션, 예를 들어서 어, 국내에서만 거의 한 몇 천만 세션이 돌아가고 있는데 그 중에 어느 세션이 이 사람이 요구하는 대로 일 밀리세컨드 안에 도달해야 된다는 걸 어떻게 알 거냐라는 거죠. 그렇다고 콜센터 전화해가지고 제가 보내는 이 어플리케이션은 일 밀리세컨드 안에 보내주세요라고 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걸 위해서 아까 보신 것처럼 어플리케이션이 통신사의 네트워크 시스템하고 대화를 할 수 있게끔 에이피아이가 오픈이 된 게 바로 이 파이브지 네트워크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콜센터나 혹은 통신사의 운영자를 통해서만 config 할 수 있었던 부분이 지금은 어플리케이션, 특히 서드 파티들에 의해서 자동으로 연결이 돼서 네트워크 설정을 바꾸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부분이 이제 가장 큰 어, 네트워크의 변화, 그리고 그 부분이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겪으실 가장 큰 파이브지 네트워크의 어떤 산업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exposure 기능으로 이제 저희가 부르고 있는데요. 이 네트워크 exposure 기능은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저희가 application function이라고 해서 이 application function은 실제 쓰시는 어플리케이션이 되실 수도 있고 혹은 누군가는 아이오티 플랫폼, 누군가는 뭐 클라우드 플랫폼 이런 식으로 부르는 서비스들이 연결되는 인터페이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적으로 exposure가 담당하는 이 영역들은 결국에 오퍼레이터, 즉 기, 통신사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모든 시스템, 네트워크의 모든 리소스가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러한 그 네트워크 exposure 기능을 통해서 이제 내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네트워크를 컨트롤할 수 있게 열어드리는 거고요. 그런 네트워크들을 이제 팩토리에 구성하기 위해서는 어 원래는 한 네 가지 정도의 방법을 파이브지 에이씨아이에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저희 에릭슨 같은 경우에 총 한 일곱 가지 정도의 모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국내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먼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많은 분들이 바라시는 이제 그 stand-alone 혹은 isolated 모델이죠. 내 공장에는 나만 쓰는 네트워크가 필요해. 그냥 다른 놈 접근할 필요 없고 나만의 뭔가로 이렇게 구축하고 싶어 라고 이제 요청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이 파이브지라는 녀석은 생각을 해보시면 통신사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을 주고 사는 이제 라이센스 대역이거든요. 그래서 통신사가 안 쓰는 주파수를 가지고 세팅을 하시거나 혹은 통신사와 협의를 해서 그 주파수를 빌려 쓰실 수밖에 없어요. 어, 안 쓰는 대역을 쓰시는 건 거의 국내에서는 아직은 법적으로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통신사를 통해서 이제 이런 패키지를 예, 계약을 해서 쓰실 수 있고요. 혹은 이제 그렇게 쓸 바에는 차라리 그러면 통신사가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해주고 매니지먼트를 해주고 나는 우리 공장에 내 데이터만 유지를 시키겠다. 즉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서비스를 얘기하면 특히 클라우드 같은 거 적용하실 때 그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우리 공장의 데이터가 밖으로 안 빠져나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integrated 모델에서는 실제로 저희가 컨트롤하고 데이터 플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쓰거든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이 디바이스가 지금 파이브지로 접속을 해요. 그러면 디바이스를 인증하고 너가 어디로 데이터를 보낼지 하는 이런 컨트롤적인 부분들은 통신사의 시스템을 통하고요. 그게 정해지면 실제로 데이터 이동은 공장 안의 시스템에서만 이동을 합니다. 이게 이제 저희가 얘기하는 integrated 모델이고 혹은 엣지 컴퓨팅 모델 이렇게도 이제 얘기를 하죠. 그래서 지금 국내에서는 저희가 두 가지 모델을 다 통신사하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거는 아마 내년쯤부터 상용화돼서 예, 통신사에서 팩토리로 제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통신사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은 결국에 팩토리에서 파이브지라는 녀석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어떤 기술과 엔지니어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복잡한 문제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을 저희가 사전에 정의하고 사전에 패키징하고 그리고 혹은 그 패키지 위에서 돌릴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까지도 충분히 integration해서 어 지금 팩토리 입장에서는 그냥 셋톱박스 같은 거, 공유기 같은 거 택배로 받아서 바로 풀어서 쓸 수 있게끔 그 정도 수준까지 이제 만드는 걸로 목표로 저희가 이렇게 여러 가지 작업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작업들을 저희가 이제 진행하기 위해서 글로벌하게 저희가 한 팔십 개 정도의 프로젝트를 돌리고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아우디 공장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와이파이를 파이브지로 대체해서 공장의 생산 라인을 이제 자동화하고 특히 에이지브이를 활용하는 방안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벤츠 팩토리 오십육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임러사에서도 차세대 프로젝트로 가장 크게 이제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마 국내에서도 벤츠에서 와서 발표하시면 이 내용을 많이 발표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벤츠 팩토리 같은 경우도 저희가 지금 파이브지, 와이파이 이런 여러 가지 네트워크들을 통합해서 전체 생산 라인, 특히 조립 라인을 자동화하고 유연화하는 그런 이제 작업들에 저희가 지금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전체 한 이십이만 제곱미터 중에 지금 이만 제곱미터 정도가 이미 적용이 완료된 상황입니다. 지금 요 스크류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러 가지 스크류 드라이버 관련 이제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어, 그 중에서 이거는 스크류 드라이버의 어떤 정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일반 카메라를 에이아이로 영상 분석해서 더 보정하는 작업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에이비비 같은 경우에는 로봇에 달린 그런 카메라를 저가형으로 바꿔서 고가의 카메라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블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의 저기 엔진 제조사에서 의뢰를 해서 진행했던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블리스크 같은 경우 이제 관련 업계에서는 아시겠지만 니켈 텅스텐 합금이라 워낙 원재료도 비싸고 밀링하는 과정에서 일단 좀 그 재가공 해야 될 소지들이 많이 발견돼 가지고요. 평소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재가공, 재공정을 거쳤어야 되는데 그거를 지금 저희가 이제 그 센서를 달고 파이브지로 실시간 디지털 트윈을 뜨면서 바로 재보정하는 작업을 적용해서 재공정률이 이십오 퍼센트에서요 십오 퍼센트로 줄었고요. 그게 이 회사 입장에서는 하루에 한 십삼억 원 정도 예, 절감하는 효과로 이제 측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파이브지 상용화 가면서 바로 도입하는 사례로 이제 적용이 됐고, 저희도 이 부분은 블리스크 이렇게 항공 지금 터빈 엔진 깎는 부분뿐만 아니라 금속 밀링 관련된 어떤 부분에도 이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모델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내용이고요.
지금 요거 이제 네덜란드 그 월드 게이트웨이 항구 같은 경우에는 그 크레인을 자동화시켰던 부분입니다. 특히 이거는 지금 에이지브이들을 자동화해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무인 항구, 그러니까 자, 완전 자동화 항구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 제가 알기로 요게 올해 완전히 예, 자동화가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어, 청도항, 칭다오 같은 경우에도 예, 요렇게 지금 예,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항구, 스마트 항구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지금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 많은 좀 요청을 이제 하고 계시거든요. 예를 들어서 크레인 같은 경우에 지금 크레인에서 이렇게 진동이 발생한다든지 혹은 이동할 때 크레인 그, 그 컨테이너죠. 컨테이너가 흔들리는 부분에 의해서 크레인이 실시간 재보정한다든지 이런 부분을 이제 그 솔루션이나 센서 시스템으로 돌리고 싶어 하시는데 실제로 와이파이로는 많이 힘드세요. 그 부분들이 뭐 엘티이나 파이브지 이런 부분으로 좀 해결이 가능하고, 혹은 부산 쪽에서도 예, 이 크레인 상태 모니터링용으로 이제 드론이나 이런 거 쓰고 싶어 하셨는데 어, 예, 노조 문제로 조금 예, 어려워는 하시는데 그런 부분 가능하시고요. 그 항구 관련해서는 저희가 대, 제일 큰 사례로 그 머스크사가 이제 저희가 예전에 한 오, 육 년 넘었을 건데 그때 요청을 해가지고 각 컨테이너의 어떤 reefer 컨테이너라고 부르죠. 저희가 냉동 냉장 컨테이너, 거기에다가 모뎀을 달아서 냉동 냉장 컨테이너가 공해상을 돌아다니건 어느 나라를 돌아다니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원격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실제로 그 머스크사에서도 이 컨테이너들을 매니지먼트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와이파이로 처음에 시도를 했어요. 그래서 배에다가 액세스 포인트만 한 이백 개 설치해가지고 와이파이로 try를 했었는데, 당연히 와이파이 주파수는 그 일단 conflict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collision이 많죠. 제가 와이파이 주파수는 데이터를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경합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비해서 cellular는 중앙에서 컨트롤을 하기 때문에 역시나 와이파이로는 힘들었던 배에서의 그 전체 무선망 구축이 저희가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쓰리지 망으로 구축을 했고, 각 배마다 그래서 이렇게 쓰리지 망을 구축한 다음에 공해상에서는 위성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 연근해로 들어가면 그 나라의 내륙망으로 연결되게끔 이렇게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뭐 네이버 N사에서도 이런 부분 이제 그 대우조선, 뭐 현대상선 이런 하고 이제 진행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국내 업체 그런 부분을 협업을 많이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솔루션은 하셔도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솔루션 밑간에 밑단에 있는 이런 이제 네트워크 인프라 부분, 네트워크 connectivity 서비스 관련된 부분은 저희가 글로벌하게 이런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그 전체 인프라와 인력을 상당히 운영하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배에다가 이렇게 뭔가를 세팅을 하셨는데 이 배가 전 세계를 돌아다닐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태평양에서 뭔가 태풍을 만나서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부산항에 입항을 하죠. 그러면 부산항에 이 배에 관련된 시스템을 고칠 수 있는 업체와 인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전 세계에 구축을 하셔야 되는 게 차세대 아이오티입니다. 예, 저희가 얘기하는 아이오티는 공장 안에서 지금 센서 한두 개 연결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뭔가 물건을 만들어서 수출을 해서 그거를 전 세계 데이터를 수집하고 싶으면 내한테 이 네트워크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업체는 전 세계에서 그거를 유지보수해줄 능력을 같이 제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앞으로 좀 고려를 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글로벌하게 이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앞에 말씀드렸던 대로 네트워크라는 것 자체를 이제 일반 업체들 혹은 일반 개발자들이 접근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쓸 수 있게끔 exposure 해주는 그런 작업들도 지금 통신사, 국내 통신사들하고 진행을 하고 있고, 아마도 내년 정도에 예, 상용화된 서비스들이 통신사들이 제공하지 않을까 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